아니, 그래도 문법은 제대로 알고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네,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들 한국어 하시면서 문법 맞는지 계속 생각하면서 말하시나요? 제가 지금 이야기할 때 계속 문법을 생각하면서 말할까요? 전혀 그렇지 않죠. 또한 외국인이 한국어를 구사할 때 문법을 틀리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전혀 못 알아듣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가 살짝 문법을 틀려도 외국인들은 다 알아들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발음이 안 좋으면 못 알아듣는 거 아니냐? 네, 인도 사람들 영어 들어보셨나요? 인도 사람들 미국 테크계, 아이티계 꽉 잡고 있죠. 완전하게 미국인처럼 영어 구사하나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영어로 전 세계 사람들과 비즈니스를 합니다. 발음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살짝 다른 발음을 하더라도 문장이 있고 문맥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미 늦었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네, 언어학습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. 오히려 성인은 아이들보다 논리적 사고가 발달해서 더 빨리 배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하죠. 다 좋아. 그래도 외국어는 외국에 나가야 늘어. 한국에선 한계가 있어 라는 말도 굉장히 많이 하죠. 인도에 살면서 인도 밖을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인도 내에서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하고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굉장히 깔리고 깔렸어요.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방법의 문제입니다.